김재무 광양시장 출마 선언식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보게 된 서동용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국민의례를 간단하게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 광양 곡성 구례 지역위원회 여성위원장인 이형선 위원장을 소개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광양 곡성 구례 지역위원회 사회경제적 위원장인 홍미자 위원장을 소개합니다. 이하 우리 당원들과 또 지지자들과 우리 저 뒤에 서 계시는 우리 이번 그 지방선거
네, 김재무 광양시장 예비후보 주요 약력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전남 광양 출생으로 광양진성고등학교를 졸업하시고 순천제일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하셨습니다. 전 광양회의소 제2시 전남지구 회장과 제7, 8, 9대 전라남도 도의회 삼선 의원을 역임하셨고요. 전라남도의회 교육사회위원장을 역임하셨습니다. 민주당 전남도당 수석부위원장과 전남지역 경제인협회 부회장, 2012년 여수 세계박람회 지방유치위원장위원을 역임하셨습니다. 제9대 전라남도 의회 의장을 역임하셨고 더불어민주당 전남도당 국민주권 선대 상임위원장을 역임하셨습니다. 제19대 대선 문재인 후보 전남도당 국민주권 선대위원장님과 더불어민주당 중앙당 부대변인, 더불어민주당 호남비전위원회 위원, 더불어민주당 광양 곡성구례 지역위원장을 역임하셨습니다. 수상으로는 자랑스러운 전남인상 수상, 새천년민주당 김대중 총재 표창, 광양시 모범시민상, TBS 광주동아방송 의정대상을 수상하셨습니다.
됩니다. 그래서 이 단상을 앞으로 옮겨서 앞에서 나와서 하시겠습니다.
행사에 들어가기 전에 소개를 꼭 하고 넘어가야 될 분이 한 분 오셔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장석응 전라남도 교육감 후보님 이 자리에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장석웅 후보님 소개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민주진보 교육감 전남 추진위 단일 후보 장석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존경하고
저 기자회견 낭송하시기 전에 잠깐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예.
잠시만요.
분량 좀 이거 다 읽어내려갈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정면 봐주세요.
됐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번 광양시장 출마를 결심하면서 지난 겨울 차가운 광장과 거리 들풀처럼 번진 1700만 명의 국민의 촛불이 눈에 선합니다. 그 과정에서 제 가슴에 가장 크게 다가온 구호는 이게 나라냐 하는 구호였습니다. 국민의 촛불은 권력을 사유화했던 국정농단 세력에게 국민이 주인이라는 가치를 깨우쳐 주었고 촛불의 열망을 담아 상식과 정의가 바라는 준엄한 명령으로 문재인 정부를 탄생시켰습니다. 역사는 시련을 통해 우리에게 새로운 시대정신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명령을 받들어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광양의 새로운 역사를 완성하기 위해 더불어민주당 광양시장 후보 선거에 출마를 선언합니다. 존경하는 광양시민 여러분, 저는 정치인 옷을 버리고 가까운 이웃으로 평범한 시민의 한 사람으로 우리 시민의 간절함과 진정한 명령이 무엇인지 듣고자 걷고 또 걸었습니다. 농민과 어민, 자영업, 소상공인, 시내버스 승객에서 새벽 환경 미화원, 인력사무소 노동자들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으며 희노애락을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함께 행복을 누리고 공평과 공정, 근본적인 혁신과 개혁을 통한 새로운 광양이라는 우리 시민들의 간절한 요구를 읽었습니다.
저는 그분들을 통해 저 자신부터 먼저 변화와 혁신을 결단했습니다. 그분들을 통해 용기와 희망을 얻었습니다. 그것은 저에게 힘이 되었고 그 힘은 새로운 광양의 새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는 성장의 동력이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광양시장 출마를 선언하면서 시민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약속을 드립니다. 저 김재무는 집권당의 힘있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지방자치는 3할의 자치라고 합니다. 중앙정부의 예산 및 정책적 지원이 7할의 비중을 가질 정도로 중앙정부의 힘이 필수적이라는 얘기입니다. 정부 예산을 확보하는 일은 모든 지방자치단체의 최대 과제입니다. 아름답게 포장된 장밋빛 구호나 근시안적 정책만으로 광양의 미래를 준비할 수 없습니다. 시민 여러분, 이번이 확실한 기회입니다. 지난 대선에서 우리 광양은 문재인 후보에게 66.2%라는 지지를 보내 전국 득표율 4위를 기록했습니다. 작년 초 광양을 방문한 문재인 후보께 더불어민주당 지역위원장으로서 광양항 활성화를 위한 공약을 제안했습니다. 그 결과 광양항만 기반시설 확충을 포함한 문재인 대통령 100대 국정과제로 해양산업클러스터 지정 사업을 관철시켰습니다. 이것이 집권당의 더불어민주당 후보의 힘이 아니겠습니까? 김재무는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 국회를 찾아 우리 광양의 몫을 당당히 요구하고 꼭 챙겨오겠습니다. 저 김재무는 촛불민주주의를 계승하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정치란 정책과 예산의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행위입니다. 지금까지 관주도로 광양시 정책을 결정하고 예산을 배분해 왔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촛불 민심은 삶의 변화와 개혁을 위해 직접 거리로 나왔습니다. 이제 광양시의 행정도 변화하고 혁신해야 합니다. 관주도의 시행정을 시민의 참여행정으로 전환하는 것이 촛불 민주주의의 계승일 것입니다.
참여하는 시민주도 행정과 행정을 과감하게 펼쳐 나가겠습니다. 민심 청취를 이어가며 시민주권 실현하겠습니다. 시민의 엄중한 명령을 두려워하겠습니다. 잘된 정책은 계승하고 잘못된 사업은 철저하게 검증하고 바로 잡겠습니다. 그 모든 것은 반드시 공정하고 투명한 제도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저 자신부터 과감히 쇄신하고 공정하고 정의로운 광양 시민 여러분과 함께 완성하겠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이제는 광양의 미래를 위해 신성장 동력으로 지역산업 구조 개편을 이루어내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100대 국정과제인 광양항 경쟁력 강화를 위한 기반시설 확충 및 광양만권 첨단 신소재 산업 육성을 최우선으로 완성하겠습니다. 제조업을 기반으로 물류, 관광이 어우러진 융합 산업을 추진하여 지역경제의 패러다임을 바꿔 나가겠습니다. 글로벌 산업 경쟁에서 살아남을 밑바탕을 결국 제조업이라고 할 정도로 4차 산업혁명도 결국은 사람이 경쟁력이고 제조업을 외면해선 불가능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광양의 신제조업 부흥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우리 광양의 산업 구조 개편과 다양화를 통해 100년을 이어갈 성장 동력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통해 청년이 다시 돌아오는 광양, 소비로 이루어지는 지역경제의 활성화가 곧 광양의 성장일 것입니다. 역동적인 시장이 되겠습니다. 백운산 4대 계곡, 섬진강 바다를 끼고 있는 우리 광양은 경쟁력 있는 관광도시로 손색없는 천혜의 도시입니다. 죄송합니다.
언제까지 잠시 지나가는 변두리 도시로 되어야 합니까? 저는 광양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역동하는 문화예술, 관광, 레저 스포츠 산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문화재단을 설립하여 문화예술 부흥에 힘쓰겠습니다. 과감한 변화와 혁신을 통해 방문하고 싶은 광양, 힐링의 도시 광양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15만 광양 시민 여러분, 저 김재무는 그동안 지역 발전과 시민 행복을 위해 오랫동안 준비해 왔습니다. 기업인으로서 현장에서 경제를 몸소 체득했습니다. 도의원, 도의회 의장을 지내며 지역을 대변해 왔습니다. 농업에서 세계적인 굴지의 기업까지 다양성을 가진 광양시정을 누구보다도 탄탄하고 힘있게 이끌어갈 만반의 준비를 해왔습니다. 저 김재무는 우리 광양시민의 촛불을 잊지 않겠습니다. 시민의 맹력을 기억하고 행동하겠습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광양을 향해 굳건히 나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성원을 무엇보다도 소중한 가치로 삼겠습니다. 우리 시민의 뜻을 받들고 시민의 뜻을 두려워하는 시민을 위해 일하는 광양시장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힘을 모아 주십시오. 더 젊은 광양 반드시 완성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시장으로서 광양의 신제조 부흥 시대를 열어가겠다. 역동적인 시장이 되겠다. 광양이 변두리가 아니라 중심이 되는 도시를 만들겠다. 이런 뜻이 담긴 출마 선언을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지지자들 박수 한번 쳐주시면 고맙습니다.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남도당위원장 최고위원 이기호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동지 여러분들께도 따뜻한 인사 <laughs> 말씀 전해 올립니다. 먼저 든든한 후보, 참으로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자랑스러운 후보 김재무 후보의 출마 선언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지금 김재무 후보의 신분은 광양시장 예비 후보로 되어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예비 후보로 되어 있습니다만 실제로는 현재 우리 민주당의 공천 심사 과정에 있습니다만은 김재무 후보가 단독 후보로 우리 당의 단독 후보로 등록이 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더불어민주당의 공천 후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미 김재무 후보는 더불어민주당의 후보 등록 심사를, 후보 자격 심사를 통과를 한 분입니다. 그래서 공천까지 뭐 큰 이상이 없을 것으로 저희들은 그렇게 확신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미 더불어민주당이 공천 사실상의 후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특정인의 출마 선언에 함께 자리를 하고 지지를 하더라도 당원으로서 뭐 전혀 공정성 시비가 없다고 판단을 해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을 했습니다. 우리 김재무 후보는 뭐 여러분들이 이 지역에서 지켜보셨기 때문에 너무 잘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도의회 의장으로서 발휘했던 조정 그리고 지도력은 뭐 이미 검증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그동안에 이 당 활동을 통해서 특히 이 작년 이맘때부터 있었던 제19대 문재인 대통령을 배출했던 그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정말 맹활약을 해주었던 우리 더불어민주당으로서는 참으로 소중한 그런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민주당의 가치에 동의를 하고 또 민주당과 함께 해왔던 우리의 진정한 동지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입장에서는 당시에 지역위원장으로서 김재무 현 예비 후보가 하셨던 그 맹활약을 너무 기억을 잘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문재인 대통령과 뭐 가까이서 또 당시 문재인 후보를 가까이서 보필을 하면서 우리 광양의 여러 가지 현안들을 충분히 설명을 드렸고 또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금도 광양의 제반 현안을 참으로 잘 기억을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김재무 후보가 선거를 잘 치러서 광양 시민들의 사랑과 신뢰를 받아서 시장이 된다면 정말 광양의 현안들을 속 시원하게 잘 해결을 할 것으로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지 여러분들, 정말 제가 드린 말씀에 대해서 이의 있으십니까? 자리를 함께하신 우리 광양 시민 여러분들 또 민주당의 동지 여러분들이 전적으로 동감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들은 김재무 후보가 광양의 미래를 활짝 열어갈 수 있는 최적 후보라고 확신을 합니다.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이 좀 지켜봐 주시면서 또 많은 성원과 응원을 간곡히 부탁을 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 여기에 있습니다. 요즘 뭐 항간에 뭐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우리 민주당에 아주 뜨거운 지지를 지역민들이 보내고 계시니까 지금 뭐 본인 소속이 민주당이 아니다 하더라도 선거만 이기면 민주당에 들어갈란다 마음대로 그렇게 말씀을 하신 분이 계십니다. 제가 전남 도당위원장으로서 최고위원으로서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은 마음먹으면 아무나도 들어올 수 있는 사랑방이 아닙니다. 반드시 우리와 정체성이 일치해야 되고 또 민주당이 그동안에 해당 행위를 해서는 어떤 경우든지 우리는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을 충분히 고려를 하셔서 판단해 주실 것을 또 함께 이 자리에서 언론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민주당은 언제까지나 김재무 후보와 함께하면서 김재무 후보가 잘 선거를 치러갈 수 있도록 저희들도 열심히 응원을 하도록 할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광양의 미래와 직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한 점을 좀 유념하셔서 고려하셔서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 참으로 반갑고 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